와, 낚시하러 왔는데 무슨 바람이 맞바람이 어마어마하구나. 확 트인 곳이라 지금 바람이 3점 몇 밖에 안 잡혔는데 이렇게 바람이 세게 부나? 어차피 밤낚시인데 밤에는 바람이 자거든요. 청소부터 해야겠습니다. 은근 쓰레기들이 좀 있네요. 대충 준비만 해놓고 미끼는 얻어질 때부터, 바람 약해질 때부터 달겠습니다.
그리고 어저께 우리 개천에서 본 그 다 영상이 남아있어. 연출 준비해가지고 세 대만 해놓고 하나 딱 쓰고 괜찮아요.
아, 바람이 점점 약해지는 것 같아서 대를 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배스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블루길하고 갈견이나 그 잡어 같은 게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. 근데 나오면 씨알이 좀 큽니다. 거의 뭐 한방터라 생각하고 낚시하면 됩니다. 뭐 한두 마리 보러 오는 곳이고요. 주 미끼는 옥수수고요. 바닥이 대를 펴봐야 알겠습니다. 지금 완전 만수이라 이렇게 만수일 때는 제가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이곳에서 붕어 한 마리를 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은 겁니다. 요즘엔 좀 터가 센 곳을 자주 갑니다. 뭐가 튀네? 사이즈가 조금 큰 것이 저거는 붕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거 제일 중요한 시간이 새벽 아침. 밤낚시는 어쩌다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. 와, 너 바람이 <laughs> 진짜. 와, 뭐 파도가 쳐버리네. 지금은 대를 필 수 없다. 조금 기다려야겠다. 와, 바람. 아, 나 저것들이 진짜 환장하게 만드네. 뭐야? 아이, 블루길. 마름쭉이 감아서 나오느라 조금 큰 줄 알았다. 넌 고양이 밥이야, 임마. 블루길 뒤에 놔뒀는데 고양이가 진짜 빠른 속도로 바로 물고 갔어.
잡고기 100마리 잡으면 큰 붕어 한 마리 나온단 말이 사실인가 봅니다. <laughs> 그래도 큰 붕어 만난다면 해보겠습니다. 100마리쯤이야 뭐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이곳은 전남 장성 저수지입니다. 꽤나 큰 한 중대형지 정도 되는 그런 저수지인데요. 이곳이 잡고기가 무지하게 많습니다. 블루길, 갈겨니 지금도 챔질 한 30번 정도 이상은 한 것 같은데요. 붕어 얼굴은 그렇게 쉽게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. 하지만 이곳이 평균 씨알이 지금 굉장히 크게 나오거든요. 잡고기 한 100마리 잡으면 허리급 이상 붕어가 한 마리씩 나온다. 그래서 많은 낚시인들이 꺼려하는 곳이지만 대물 붕어 본다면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이곳이 제가 앉은 포인트는 좌우 수몰나무가 있고 가운데는 마름이 있습니다. 긴 대를 펴버리면 사공만 넘어가도 수심이 한 거의 3m 가까이 되거든요. 짧은 대 위주의 수몰나무와 마름 포인트로 대를 펴놨습니다. 1.7칸부터 3.8칸까지 주 미끼는 옥수수고요. 다른 미끼는 못 씁니다. 힘들어서. 이곳에서 멋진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과연 붕어를 볼 수 있을까? 1.7칸 수심은 한 60 정도? 그 외엔 다 1m 이상입니다. 아, 갈겨니 오늘 팔운동 엄청 하겠군. 갈겨니는 고양이 밥을 줄까 놔줄까? 그래도 갈겨니는 토종이니까 살아라. 다행히 밤 되고 잡고기가 많이 들어갔습니다. 좀 살만하네요. 붕어도. 우와, 붕어가 수초 감겨서 나와버렸어.
와, 엄청 큰 붕어가 딱 챔질했는데 이 수초를 감아가지고 힘을 못 쓰고 쭉 딸려와 버렸습니다. 말은 감고. 와, 사이즈 엄청 좋은데? 와, 이건 행운이었다, 행운이었어. 말은 감아서 그냥 편하게 빼버렸다. 와, 씨, 대박. 오, 사이즈 좋은데? 산란을 막 끝내는가? 이렇게 힘이 없냐? 오, 오, 39붕어다. 39붕어. 헐. <laughs> 왜 힘이 없어요, 지금. 산란한 지 얼마 안 됐나봐요. 이제 막 산란했나봐요. 지금은 새벽 1시입니다. 아까 9시에 입질 오고 그 뒤로 한 번도 없습니다. 동이 텄습니다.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. 밤에는 입질이 너무 없었네요. 아, 제발 아침장. 계속 어슬렁댔는데 오늘 아침에는 지금 좀 안 오는데 어제 밤새 계속 그 뒤에 풀숲에서 왔다 갔다. 불 켜보면 고양이야. 아침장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비 와버리고, 아, 붕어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아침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굉장히 보기 힘든 녀석이 나왔습니다. 귀한 놈이다 이거. 줄무늬 있는 게 이름 뭐였더라? 돌고기였나? 아, 입질이 너무 안 와. 이제 비도 그치고 날씨가 조금 더 좋아지는지 하늘이 살짝 맑아졌습니다. 진짜 딱 한 번만 입질 줬으면 좋겠네요.
아무리 기다려봐도 입질이 오지 않습니다. 뭔가 아쉽네요. <laughs> 근데 입질 시간이 완전 끝난 것 같아요. 날씨도 계속 비와버리고 더 이상 안 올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 붕어 한 마리가 유유자적 떠 있습니다. 크다 커. 아이고, 붕어 방생해주고 가자. 방법이 없다. 아, 붕어가 딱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것도 뭐 상당히 좋은 붕어긴 한데, 한 마리만 나오면 조금 영상 만들기가 어중간하거든요. 두 마리는 나와야지. <laughs> 즐거웠습니다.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. 39 붕어 잘가. 너 때문에 손맛 봤다. 안녕. 자, 어우, 쓰레기까지 잘 챙겨갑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